지방선거가 있었죠. 열심히 가서 부재자 투표 딱 하고 왔습니다. 이번 시험 기간을 앞두고 어깨에 카메라를 메고 등교해봤습니다. 시험 직전에 카메라를 메고 강의실에 등장하니까 동기들 반응이 좀. 갑자기 요즘에 시험 기간 동안에 제일 많이 먹은 거 꼽으라고 하면은 이거 아마 꼽을 수 있을 겁니다. 생각보다 진짜 맛있거든요. 잘 먹겠습니다. 중간고사와 봄꽃이 겹쳤다면 기말고사와는 월드컵이 겹쳤네요. 스웨덴전을 강의실에서 동기들과 같이 봤어요. 종이를 이용한 지필고사도 보지만 연세대학교 치과대학에서는 이렇게 태블릿을 이용한 시험도 봐요. 흥미로워요. 주관식 문제 답변하라고 이렇게 키보드도 주어집니다. 이름과 학번, 과목 코드를 입력하고 들어가서 기다리면 시간이 되면 자동으로 문제가 나옵니다. 항상 기말고사가 끝나면 다 같이 모여서 정산도 하고 회의와 공지를 해요. 대표들이 진행해주고 끝나면 다들 이렇게 불이 나게 사라집니다. 자, 안녕하세요. 치대생 김실습입니다. 간단 시험기간 풍경 보여드렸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세계 팔 대 치과 기자재 박람회 중 하나인 서울 치과 기자재 박람회 SIDEX 이공일팔 방문기 브이로그입니다.
매년 코엑스에서 열려요. 코엑스 삼 층에 세 개의 대형홀과 auditorium, 그리고 여러 강연장과 각각 복도들을 포함하는 국내 최대 세계 팔 대 규모의 치과 기자재 박람회에 저는 프레스, 그러니까 학생 기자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우선은 지도 교수님께서 강연을 하셔서 강연장들부터 둘러봤습니다. 홀 이에서 진행된 강연이었는데 많은 치과 의사분들 대상으로 강연하시는 교수님을 보니까 굉장히 멋있어 보였습니다. 이 외에 auditorium의 경우 총 인원 천 명이 훌쩍 넘는 인원을 수용하고 강연할 수 있는 대형 강연장이었습니다. 이 외에도 열 개 이상의 강연장에서 여러 분야의 강연이 열리고 있었습니다. 치과 기자재 박람회인 만큼 전시 부스들이 어마어마한 규모와 수로 위용을 뽐냈는데요. 인상적이었던 부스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일반인들도 들어봤을 법한 오스템, 바텍, 지씨, 덴티스, 에이치디엑스, 다이아덴트, 인비절라인, 메가젠 임플란트, 큐라프록스. SIDEX에 많은 치과 의료인들이 몰리는 이유 중 하나는 많은 제품들을 굉장히 큰 폭으로 할인해주기 때문인데요. 저 역시 함께 간 친구들과 개인 실습 도구들을 좀 구매했습니다.
여기 서지덴트랑 여기 메트로덴. 여기가 우리 막 쓰는 도구들 되게 많아. 이건 파일이네. 어? 이런 거 좀 사갈까?
아, 아, 보통 살까요, 형?
그거 괜찮은 것 같은데.
어?
<laughs>
네, 큰 건 필요 없잖아요. 살까요?
어, 하이폴버를 하나 사자. 어.
파이폴버랑 저는 이거 하나 살라고.
아, 괜찮다.
이것도 하나 사면 좋을 것 같은데.
아니, 그니까 이 저거 거치대 같은 거.
물어볼까?
뭐? 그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 조금 더 강하지 않을까?
이것도 루즈인가?
그러니까 이건 약간 긁힐 수도 있을 것 같아.
여덟 개. 그러면
쇼핑 후엔 식사, 식권을 가지고 코엑스 일 층 데블스도어라는 식당에서 식사를 했습니다. 각 부스에서 열린 회사 주관의 세미나도 들을 만한 것들, 신기한 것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제가 아직 학생이어서인지 그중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이 예방치과 관련 세미나를 해주신 큐라프록스의 박찬진 원장님의 세미나였습니다. 세미나 후에 부스에선 양치법 설명의 정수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현장에서 제품을 이용해 크라운을 만드는 시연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이런 방사선 영상과 관련한 장비, 소프트웨어들도 정말 많았고요. 치과의사 원장님들 프로필 사진 찍어주는 행사도 있었습니다. 전동 칫솔을 체험하고 구매할 수 있는 부스도 있었습니다. 치과의사 선생님들이 양치질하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수업 때 사용하는 교과서들이나 여러 책들도 함께 팔고 있었습니다.
학장님 안 계신 것 같은데? 여기 여기야. 연대 치대 동문회.
반가운 연세대학교 치과대학 학교 부스도 있었습니다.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목 좋은 위치에 다른 학교들과는 차별되게 동문회와 치과대학이 콜라보하여 두 배의 크기로 부스를 운영하며 동문 치과의사 선배님들에게 지원을 아끼지 않고 학교의 활동과 행사를 여러 치과계에 알리고 있었습니다. 학장님과 동문회장님도 김실습 채널을 반갑게 맞아주셨고요.
여러분, 치대생 김실습의 본 모습입니다.
전시회장이 내려다 보이는 프레스룸에서 전시회 부스들을 배경으로 기념사진을 남겼습니다. 학생 기자이자 취재진으로 입장했다 보니 여기저기서 여러 가지 체험도 해볼 수 있었고 기념품도 많이 받을 수 있었습니다. 참 좋은 기회를 얻어 많은 것들을 보고 배우는 시간이었습니다. 학교로 돌아가 열심히 해야 할 동기부여를 확실히 얻은 것 같네요. 구독과 알림 설정, 영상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We walking in, they saying, who are they? Uh, you never.